우리나라에서 세 번째로 큽니다. 다니엘 사람은 최고고. 그래서 지방신학교가 여덟 개 정도가 있는데 목사님들이 원하면은 그 신학교를 찾겠다. 이렇게 백 퍼센트 다 틀어내고 드러내고 그래서 이 작업을 허광재 목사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이제 우리가 일하기 때문에 제가 그러면은 목사님 합동 진리만 오는 것이 아니라 제가 연합회가 지금 두 군데를 손대고 있는데 연합회에 있는 우리 목사님들, 쉽게 말하면 분석교단 목사님들도 다 있는데 원한다면은 내가 추천하겠습니다. 그건 목사님 손에 달려있다. 단 조건이 있다. 요번에 선포되는 것은 팔월 이십일일 날 여기서 백석대학교 국제홀에서 이쪽에 있는 분들 팔백 명, 목사님이 추천한 그 임원들, 총회 임원들만 치더라도 한 이백 명 되잖아요. 다 와서 선포식을 저희는 우리가 명분 있게끔 해서 합동 진리와 우리가 통합하면 되는데 각자 이십 개 총회라면 이십 개 이름 어떻게 다 넣느냐. 그래서 남들이 봐도 모양새 좀 질서가 안 맞으니 합동 진리로 통합하는 거로 연합해서 모아다오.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이 다 합의가 되고 대화가 되고 그래서 아직까지도 정리가 안 돼서 제가 총회 끝난 다음에라도 모든 서류와 물건은 자 보세요. 여기 나와 있듯이 합의서가 여기 이거 보여드립니다. 합의서에 나와 있어요. 전도사 자격증, 교역자라면 두 번째 강도사, 신학교 졸업자, 또 대학원 그 나름대로의 연건 어떻게 됐든 간에 묻지 않다 했더니 이게 큰 문제가 돼서 먼저 보내 이선 목사님이 개혁측에서 들을 적에 약 이백 교회가 여자 목사님 이백 교회가 문제가 됐다. 차라리 정 목사님이 가서 이렇게 세팅을 해서 한 이름으로 쫙 올렸으면 문자로 넘어갔는데 여기서 총에서 문제가 됐으니 이번에는 저거 정리해서 올려주는 걸로 하자. 이렇게 해서 제가 그 합의서를 좀 다 썼습니다. 써서 합의서 가져오고 오늘은 초청장을 두 번 합동진리가 한번 오시고 또 우리 연합해서 오는 옵니다. 이제부터는 이제 개인적으로 총에서 이제 여기 오지 않고도 이제 업무를 봅니다. 봐서 날짜가 없어요. 팔월 이십일일 날 오전 열한 시 천안백석대학교 국제홀에서 아, 모든 선언식을 기자회견을 갖고, 두 번째 구월달 날짜 총회 날짜는 우리가 잡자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거대하게 통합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게 어디 연합이고 흡수도 아닙니다. 예, 그래서 목사님들께서 잘 보시고, 그래서 오늘 두 번씩이나 마련해서 아, 여기서 우리가 끝난 다음에 에, 기도하고 에, 식사부터 해야 합니다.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이게 종합대학이니까 식사하고 올라서 바로 이 위에 십삼 층 보면은 창조관과 박물관 역사관이 있습니다. 이 학교 설립 때부터 지금까지, 이 총회가 설립 때부터 지금까지 학교부터 이게 설립돼서 총회를 만들기 때문에 유달리 통합측이나 합중측하고 좀 다릅니다. 같은 장로교라도. 그래서 이거 한번 다 보신 다음에 이제는 선물 받고 돌아가는 것이 끝입니다. 그래서 제가 같이 말씀을 드렸듯이 이제 우리 허 목사님의 예, 하나로 대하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이제 식당으로 옮길 겁니다.
더 올 사람만 받아야 되는 거지.
많은 많이 오셨는데
그런 그 그 아침에도.
대단히 감사합니다. 우중에 그 장마철인데 얼마나 오실려나 지난번에 합동 중에.